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오늘 일 끝나고 와가지고 밥 먹고 한숨 푹 자고 일어나서 <laughs> 바로 또 밥 먹을 준비를 했습니다. 제가 요즘에 너무 인스턴트 음식들을 좀 많이 먹었던 것 같아서 뭐 치킨이라든지 음, 뭐 햄버거, 뭐 과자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먹어가지고 오늘 저녁은 음, 밥을 먹어야겠다고 <laughs> 생각했습니다. 저는 옛날에는 이제, 어, 활동기 때 조절을 한다고 하면은 뭐 죽을 먹던지 되게 정말 곰탕 이런 거를 먹던지 했었는데, 요즘에는 뭐 인스턴트 아닌 밥을 먹을 때는 되게 조절해서 먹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-, 지내고 있거든요. 그리고 앞으로는 좀 요리를 하는 모습도 많이 찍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. 힘들어도 맛있는 음식을 해먹자. 그래야 요리 실력도 느니까 막 이런 생각. 카레 맛있겠죠. 제가 카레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근데 오뚜기 카레예요. 근데 이거 잘 리려나? 잘 리네. 제가 케-, 그 계란 진짜 이쁘게 만들려고 했는데 잘 안 됐어요. 사실 저는 카레를 막 비벼 먹는데 영상이니까 좀 예쁘게 예쁘게 이렇게럼 한 입. 너무 큰가? 음흠. 제가 여름 감기에 또 걸렸어요.
얼굴이 진짜 상당히 부었네요. 살도 쪘지만 자고 일어나서 그래요. 자고 일어나서 바로 밥을 먹는 거니까. 엄청 큰 한 입. 역시 계란 노른자랑 여러분은 김치 줄기를 좋아하세요? 이파리를 좋아하세요? 옛날에 저는 줄기를 좋아했는데 요즘에 이파리를 더 좋아해요. 갑자기 급 민망해졌어, 먹기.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카레 고기 들어가는 거 별로 원래는 좋아했었는데 요즘에는 카레 좀 고기 안 들어간 게 더 맛있어요, 저는. 짠짠짠. 썸네일을 어떻게 하지? 다 먹었는데. 모르겠다.
네, 오늘은 카레를 맛있게 한 끼를 먹었습니다. 지금 너무 졸려서 무슨 말을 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, 사실. 자, 자고 일어나서 바로 찍는 거라서. 네, 그럼 다음에 맛있는 음식 갖고 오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